전 세계 진상들이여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고 모두가 좋아하는 사랑스러운 테영님, 애즈게 인사 박습니다. 개봉 십칠 일 만에 천만 관객 돌파라는 대기록을 세우며 전편에 이어 극장가에 또다시 흥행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겨울왕국 투. 영화에 대한 관심이 전 세계적으로 쏟아져 있는 만큼 숨겨져 있던 비하인드 스토리들이 속속이 공개되고 있는 이 시점, 마침 지난번에 두 감독님들과 짧은 인터뷰 자리에도 참석을 했겠다. 오늘은 영화 겨울왕국 투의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디즈니 최고! 두클립!
Kristoff, can I borrow your wagon? And Sven?
I'm not very comfortable with the idea of that.
You are not going alone.
Anna, I am worried for her.
I won't let anything happen to her.
아무것도 모르던 철부지에서 자애롭고 용감한 여왕으로 거듭난 캐릭터 안나. 이번 작품에서 제작진은 그런 그녀의 성장, 이에 따라 변화하는 섬세한 감정선을 표현하는 것에 무엇보다 집중했다고 하는데요. 이런 막중한 임무를 담당하신 분은 바로 이현민 슈퍼바이저였습니다. 슈퍼바이저란 하나의 캐릭터의 디자인부터 씨지, 애니메이션 모델링 등 전체적인 부분을 총괄 관리하는 매우 중요한 직책인데요. 그녀는 영화 속 모든 안나의 장면들을 담당, 캐릭터의 생명력을 불어넣었지요.
Elsa, get out of there!
You can't just follow me into fire.
Then don't run into fire.
이 외에도 엘사의 동작에 현대무용가의 춤선을 접목시킨 윤나라 애니메이터, 대본의 시각화를 담당한 이효진 스토리보드 아티스트, 십육 년 경력의 베테랑 최영재 애니메이터 등 열 분 정도의 한국인 능력자들이 이번 겨울왕국 투에서 활약하셨다고 하지요. 물론 제가 뭐 대한민국이 낳은 누구누구 하면서 나오면은 아니 그분 부모님이 낳았지 뭐 말 같지 않은 소리냐 하는 사람이긴 한데, 아 일단 오늘은 펄락! 지난 이천십삼 년 겨울왕국 일 편은 디즈니 기술력의 한계를 시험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 작품이었습니다. 자연스레 부서지는 눈밭, 얼음궁전의 디테일은 넋을 내려놓기에 충분했지요. 거기에 더불어 제작진이 온 힘을 쏟아부은 것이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엘사의 머리카락이었습니다. 그 전작인 라푼젤에서 머리카락으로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친 그들은 이를 엘사에게 접목, 한층 더 자연스럽게 찰랑거리는 엘라스틴 머릿결을 표현한 바 있었지요.
Let it go, let it go. When that perfect girl is gone, let the storm rage on.
겨울왕국 투는 오랜 기간을 두고 선보인 속편인 만큼 당연하게도 전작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영상미를 보여주는 작품인데, 특히 갖가지 상황에 따라 다르게 흩날리는 머리카락의 디테일은 전작을 능가하는 것이었습니다. 일전 디즈니의 애니메이터들은 퀵실버라는 이름의 소프트웨어를 사용했었는데, 마찬가지로 전작 모아나에서 쓰인 이 프로그램은 바람과 물의 움직임, 그리고 캐릭터의 동선에 따른 머리카락의 변화를 표현하는 데에 독보적인 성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를 그대로 적용하기엔 얇고 더욱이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겨울왕국 캐릭터의 머리카락을 만들어내긴 역부족인 상황.
결국 제작진은 비스트란 이름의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추가로 도입, 이를 통해 세월이 지남에 따라 달라진 캐릭터들의 모발 상태, 두께 등의 새로운 요소들을 추가했을 뿐만 아니라 더 많은 수의 머리카락을 더 빠른 시간 안에 영상으로 구현하는 것에 성공하게 됩니다. 일반적인 사람의 머리카락이 십만 가닥 정도, 이에 비해 엘사의 머리카락이 사십만 가닥 이상이었다고 하니 일단은 뭐 아직까지 아렌델 왕조는 탈모 고민 없는 걸로.
탈모 탈모 고민하지 마.
영화가 개봉한 이후 수많은 평가들 사이에서 들려오던 의문의 조언들. 디즈니 이 녀석들 영화 중간에 뭘 껴놓은 거야? 영화 중반 크리스토프가 솔로곡을 부르려고 하면 당장 영화관 밖으로 도망치세요. 경고를 무시한 관객들이 만나게 된 것은 팔십 년대 록 느낌이 물씬 풍기는 곡 Lost in the Woods의 뮤직비디오 한마당이었습니다. 엄청난 호불호, 극도로 상반된 평가를 받았었던 이 장면. 작곡가 로페즈 부부는 노래방에서 노래를 부르다가 영감을 얻었으며 크리스토프 역의 성우 조나단 그로프가 온전히 분위기에 심취할 수 있도록 녹음 현장에서도 팔십 년대 올드 팝송을 반복 재생하고 있었다고 하지요. 그렇게 탄생한 작업물, 그들은 영화의 애니메이터들에게 단 한 장의 메모만을 남겼으니 그것은 바로 대놓고 팔십 년대 뮤직비디오처럼 만들어도 좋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한마디에 억눌린 무언가가 폭발했는지 그들은 부담스러운 얼굴 클로즈업, 보헤미안 랩소디 패러디 등 온갖 팔십 년대 레퍼런스가 뒤범벅된 여러 의미로 어마어마한 결과물을 만들어냈지요. 그리고 이것을 본 작곡가분들은 매우 흡족해했다는 후문입니다. 영화의 후반부, 관객들의 감탄을 자아냈던 얼음여왕 엘사와 물의 정령 노크와의 만남. 실제 북유럽 지역에서 구전되어 내려오는 정령을 모티브로 가져온 이 캐릭터는 영화의 제작진들에게 크나큰 절망을 선사해 주었다고 하는데요. 사실상 물속에 있는 물, 물속에서 독자적으로 형태를 띠고 있는 물을 표현해냄과 동시에 정말로 살아있는 말처럼 움직이도록 구현한다는 것은 전작인 모아나를 통해 물 표현에 있어서는 도같은 베테랑 애니메이터들에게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고 하지요. 그렇게 무려 팔 개월이라는 혹독한 작업을 통해 그들은 어두운 물속 배경과 대조되는 반짝이는 몸체, 그리고 흐르듯이 찰랑이는 꼬리와 갈기를 지닌 정령을 탄생시키게 됩니다. 더불어 이 압도적으로 많은 물의 향연을 디즈니 내 컴퓨터로는 도저히 뽑아낼 수가 없었기 때문에 무려 구글, 킹글의 슈퍼컴퓨터를 빌려서 진행을 했었다고 하는데요. 그마저도 꼬박 오 주 이상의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도 말했는데 진짜 말이 예, 쩔어요. 예, 겨울왕국 일 편에서 드레스 사달라고 했던 애들이 이 편 보고 나와가지고 말 사달라고 그러죠. 겨울왕국 일 편이 Let It Go였다면 이번 이 편을 대표하는 노래는 단연코 이것이었을 텐데요.
하 짜란. 이 신비로움 그 자체를 담은 목소리의 주인공은 구십육 년생 노르웨이의 싱어송라이터 오로라였습니다. 뛰어난 작곡 실력은 물론이고 몽환적인 음색을 동시에 갖춘 그녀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전세계 팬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죠. 그녀가 부른 멜로디는 고대 스웨덴의 전통 노래 컬닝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멀리 떨어져 있는 소와 염소를 부르는 데 쓰인 이 곡은 영화 속의 목소리처럼 높은 톤의 멜로디를 가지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로 치면은 소몰이 창법. 전작에 이어 이번에도 감초 역할을 톡톡히 하며 영화의 큰 축을 담당했던 재간둥이 눈사람 올라프. 특히 겨울왕국 일 편의 쿠키 영상, 그리고 이천십오 년 만들어진 단편 애니메이션 겨울왕국 열기의 엔딩과 이어지는 쿠키 영상은 꽤나 소소한 재미를 주었었는데요. 영화의 감독인 제니퍼 리에 따르면 이 영상은 영화 제작이 모두 마무리된 후 애니메이터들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만들어낸 것이라고 합니다. 역대급의 제작 난이도에 지칠 대로 지친 와중에도 자체 잔업을 하면서까지 애니메이션을 빚어냈다는 부분에서 올라프라는 캐릭터에 대한 제작진들의 사랑이 얼마나 진심이었는지 엿볼 수 있는 대목이죠. 그리고 영화를 본 관객들을 의문에 빠뜨린 그 이름 사만타.
Elsa, Sven, Samantha.
이것이 속편을 암시한 것이다. 올라프의 과거가 드러난 것이다. 등등 수많은 이야기들이 오고 갔었는데 영화의 감독 제니퍼 리가 밝힌 그 이름의 정체는 바로
I don't even know it's Samantha. <laughs>
어... 그냥 애드립이었던 걸로. 짜란. 이렇게 해서 겨울왕국 뽕 다 빠지고 나서 갑자기 재업로드된 겨울왕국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크지는 않지만 대충 이 점 이사 초짜리 문제가 생겨서 그거 처리한다고 영상 재업로드가 좀 늦어졌는데요. 감독님들 인터뷰 자리가 지난 십이월 달 정도였으니 이제는 정말 많이 뒷북이 되어버렸지만 부디 재밌게 봐주셨기를 바랍니다. 짜란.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장 재미있는 겨울왕국 비하인드 스토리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적어서 의견을 나눠주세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부탁드리면서 인스타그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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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스타그램을 만들었어요. 예, 소통은 이쪽에서 자주 하고 있으니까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태까지 테영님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이번에 마블 이슈가 또 많이 풀렸더라고. 간만에 마블 영상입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I've had my adventure. I don't need something new. I'm afraid of what I'm risking if I follow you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